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첫 출근하는 날입니다. 일본에 온 지 거의 두 달 가까이 됐는데 드디어 일자리가 생겼네요. 아니죠. 일자리는 진즉에 있었는데 드디어 일자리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떨리고 걱정돼요. 솔직히 말해서. 화이팅! 편의점에서 먹을 거를 좀 샀습니다. 그 근처에 먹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역에서 더 걸어서 이십 분인가 가야 하고, 그리고 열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일하는 거라서 아, 좀 드라마틱하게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야끼 오니기리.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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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파달라고 그럴걸. 로맨틱한 출근길, 청춘의 출근길을 찍고 싶었는데 지하철 잘못 타서 뛰어가야 돼요. 네, 이십오 분 뜬 거 십이 분 만에 달려왔어요. 그럼 전 일하러 가볼게요. 안녕.
오늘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다. 내일도 가야하고 모레도 가야한다. 일은 재밌지만 너무 힘들다. 안녕히 주무셔라.
오늘도 출, 오늘은 좀 어제보다 여유롭게 제대로 내리기만 하면은 여유는 있어요. 오늘도 화이팅! 나 자신! 레전드 인생이다. 오늘은, 오늘은 어떻게 빨리 나오나 했어 내가 진짜. 아유 씨부랄. 인생이란 뭘까요? 난 왜 아직도 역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걸까? 어제도 지각했는데 어제 지각 안 했어. 어제 지각할 뻔했는데 오늘은 업본가 봐요. 실제로 지각을 하게 생겼어 지금. 아, 열 시 반에 재개된다는데 그러면 거의 한 시간 반 늦는 거거든요. 된 거지 뭐. 열차가 열한 시 재개라 그래서 지금 한 1시간 남아서 네, 근처에 있는 롯데리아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에비버거. 음, 한국이랑 맛 비슷한데? 옛날 새우버거 맛 나요. 아, 뜨거워. 존나 뜨거워, 새우. 다행히 회사에서 이해를 해준다 하더라고요.
일단 드디어 올라탔습니다. 네, 저는 또 좀 한숨 자도록 할게요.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전 도착했고요. 이제 또 삼십 분을 걸어서 회사까지 가면 됩니다. 삼십 분을 걸어서. 정말 오늘은 그래도 해가 약해서 걸을만 하네요. 어제 진짜 죽을 뻔했는데. 지금 가자마자 밥 먹게 생겼거든요. 근데 뻘쭘하고 눈치 보여서 밥을 어떻게 먹냐고. 여러분, 진정한 일본스러운 일본 마을을 구경하고 싶다면 여기도 나쁘지 않을지도. 휴, 휴게 시간입니다. 아, 힘들어 돌아가시겠다 했는데 잘 안 죽네요. 사람이 역시. 최고 인간. 집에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뭐 일찍 온 건 아니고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아니 뭐 뷔페인가요? 아니, 뷔페래. 뭐 우주식량 이런 건가요? 두 개 먹으면 되나 봐요. 대파 먹어야겠지? 지금 누워있어요. 내일이 이번 주 마지막 출근이거든요. 말 이상하네. 다음 주도 가요. 그 다음 주도 일하러 갈 거예요, 저는. 아무튼 그런데 그래서 딸려요. 응? 아, 그리고 토요일에 후 생일이라서 생일 잔치상 준비도 해줘야 된답니다. 후의 생일 기념에 맞춰 밖에 외출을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아, 오늘 후 생일이라서 피자 만들어 달라 해서 그거 하고 케이크를 살까 만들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아마 사는 게 낫지 않나라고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뭐 이것저것 준비할 게 있어서 외출을 하려 합니다. 알바하고 삼 일 만에 자유로운 날이에요. 후가 학교에 뭐 부탁한 게 있어서 그거 하러 왔고 가서 이 양초 두 개 구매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케이크를 어디서 사야 할지를 몰라요. 이제 조각 케이크에다가 꽂아주는 거 아니겠지? 아, 아무튼 작업하고 장 보고 집에 가서 뭐 피자를 만들든 나발을 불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끝, 작업이 끝나고 이제 피자 만들 재료 사러 마트에 왔습니다. 루꼴라 어, 이것저것 샀고요. 케이크는 전문점에 가서 사려고 해요.
얘랑 얘랑 얘를 살 거예요. 지금부터 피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발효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동안 뭐 밥을 먹던가 좀 쉬어야겠어요. 오늘 두 시에 나가서 지금 한 여섯 시, 일곱 시 다 돼가는데 어, 너무 힘들어 지금. 아니 이렇게 좋은 사람이 어딨어. 어, 이거 해줘 하면 뚝딱 나오고 뭐 거의 아니 도라에몽이야? 어? 아니 피자 만들어줘 하면 피자 나오고 저거 케이크 사줘 하면 케이크 나오고. 그래도 생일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죠. 그래서 오늘의 목적은 최대한 맛있는 피자를 만드는 것이므로 반죽이 끝났으므로 발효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잘 다녀왕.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 아, 빨래를 개보려고 합니다. 발효가 되려면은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아, 오늘 사람 둘밖에 안 사는 집에 빨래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지? 발효가 얼마나 됐는지 볼까? 오, 좋아. 반죽을 열심히 했는데 이제 도우를 모양을 내야 되잖아요. 미리미리 베어 놓을 걸 그랬어. 뭐야, 이렇게 해서 먹을 순 없잖아. 토마토 발라서 소스 발라서. 밀대. 밀대가 있는데 밀대. 밀대로 많이 폈습니다. 오! 이제 아 이제 그만 돌려. 어지러워. 반죽이 진짜 이쁘게 됐죠? 얘를 후라이팬에 한번 초벌 토마토 소스 발라서 굽고 그 다음에 재료를 얹어서 굽는 게 더 잘 구워지, 골고루 구워지더라고요. 왜냐면 빵이 항상 덜 익어서. 밥! 피자에 넣을 재료는 베이컨, 피망, 아, 양파, and olive, and 루꼴라. 왜 이렇게 많이 샀는데 뭐가 없어 보이지? And cheese. 뭐 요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즈를 그 갈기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치즈는 어 그게 있잖아요. 그 약간 법으로 정해진 게 있잖아요. 다다익선. 그 치즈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어, K 소녀 감성을 그대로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저는 정말 치즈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근데 유제품 종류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물론 고칼슘 우유 제외. 진짜 학교 다닐 때 개 싫었어. 그리고 어, 피망을 잘라서 피망 좀 얹어줄게요. 양파 들어갈 데가 없어, 올리브랑. 아씨. 뭐 맛있겠죠? 왜냐면 봐, 치즈 맛있어, 베이컨 맛있어, 올리브 맛있어, 다마네기 양파 맛있어, 토마토 소스 맛있어. 그리고 밀가루 완전 식품이잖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후우치야. Happy birthday to you. 오, 밑에, 밑에, 밑에. 오소리, 오소리. 밑에, 아이고, 밑에, 밑에, 아이고, 아이고, 밑에, 밑에. 밑에. 오소리, 오소리다, 오소리다.